알리특가 전자꿀템 끝판왕템 지금 바로 담아야 할 베스트 3템. 접이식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로 자유로운 생산성을 경험해보세요. 여행 중 노트북과 태블릿을 번갈아 사용할 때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그런 불편함을 해결해 줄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가방에 쏙 들어가고 함께 제공되는 터치패드 옵션으로 별도의 마우스를 가지고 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즈 등 다양한 운영체제와 완벽하게 호환되기 때문에 어떤 기기를 사용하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출장이나 여행 중에도 가방에서 간편하게 꺼내어 빠르게 세팅할 수 있으며 터치패드 덕분에 추가 장비 없이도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기기를 쉽게 연결하여 사용하는 경험은 정말 편리합니다. 접이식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를 통해 더욱 향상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구매하여 그 편리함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충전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3in1 고속충전 케이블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여행 가방 속에서 꼬인 케이블들 찾느라 번거로우셨죠? 각기 다른 케이블을 찾는 건 이제 그만하세요. 바로 이 3in1 고속충전 케이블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가정이든 사무실이든 또는 여행 중 어디서나 단 하나의 케이블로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나일론, 브레이드와 알루미늄 합금 단자로 제작되어 있어 강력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다양한 모바일 기기와 호환되기 때문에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용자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편리함 덕분에 특히 여행 중에도 큰 장점을 발휘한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3in1 고속 충전 케이블을 통해 편리함과 효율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LED 무드 조명 알람 시계입니다. 매일 같은 알람 소리에 지치셨다면 이제는 색다른 아침을 맞이할 시간입니다. 이 제품은 7가지 색상의 조명을 통해 아침을 더욱 신선하게 만들어줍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하루의 시작을 특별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실의 인테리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밝고 선명한 조명 기능에 매우 만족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는 평가를 주셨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무드 조명은 공간의 분위기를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이 시계를 통해 당신의 공간을 새롭게 경험해보세요.